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laughs> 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잘 지냈어요? 이뻐라. 신부님 보고 싶었어요? 그 거짓말 진짜죠? 예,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오늘 미사 봉헌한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오늘 미사 봉헌하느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이뻐라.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예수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나를 땡땡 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땡땡 하였다. 너희는 내 땡땡 안에 머물러라. 누가 나오래? 자, 그래요. 아직 나오라고 안 했는데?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자, 좋습니다. 잡으라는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뭐 몰라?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역시 물총을 쓰니까 효과가 좋네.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자, 참, 참, 참. 거봐. 너 이거 맞고 가야지. 그냥 가려고. 참, 참, 참. <laughs> 자, 통과. 참, 참, 참. 아이고, 우리 유아 어떻게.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일로와. 우리 형수 안녕. 준비됐어? 마음의 결정했어? 자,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너 왜 복사해 봐놨어? 내 이놈. 이따가 신부님 보고 가. 알았어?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이거 먼저 해버리면 어떡하냐. 자, 통과. 일로와. 별이 일로와. 자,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아, 어떡하냐. 유주 안녕. 자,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자, 정답은 뭘까요? 예수님이 뭐를 하라고 했을까요?
3, 2, 1. 사랑. 사랑.
네, 옆에 누나가 알려줬어. 자, 뭐죠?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그래요. 자, 맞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먼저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의 원천이 누구에서 나오느냐? 아버지 하느님. 그 하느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오늘 이독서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독서에 보면 요한 사도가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자, 볼까요?
자, 이독서에 보면 이렇게 요한 사도가 말합니다. 잠깐만요. 자, 예. 자, 신부님도 찾았어. 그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이건 너무 어려운데, 속죄 땡땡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죄를 위한 속죄 땡땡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누가 나오래? 누가 신부님이 나오라고 하면 나와야지. 자, 나오세요. 우리 중고등부 안 나올 거야? <laughs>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일로 와. 자, 참참참. 아, 야, 미안하다, 야. 자, 다시. 괜찮아? 참참참. 통과. 참참참. 너 왜 계속 이쪽만 해, 유아야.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이고. 참참참. 아이고, 어떡해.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이고, 어떡하냐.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자, 참참참. 아유, 어떻게 중고등부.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떻게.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이거. 일로 와. 이빨 괜찮아? 참참참. <laughs> 자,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우리를 위한 속죄 땡땡으로 주셨대요. 자, 뭘까요?
빵과 포도.
뭐라고?
제물. <laughs> 제물.
재물. 재물.
제물.
재물.
제물. 제물.
재물.
제물.
예, 맞아요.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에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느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하느님이 이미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깨닫는 사람이 되는 거. 그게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는 첫 번째 길입니다. 두 번째는 하느님에게 예수님이 가장 소중하겠죠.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속죄제물로 내어주셨다. 속죄제물로 내어주신 모습이 어디 있느냐? 저 성당 앞에, 우리 제대 앞에 십자가의 모습이 바로 속죄제물로 내어주신 모습이죠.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를 위해서 희생시키고 포기할 줄 아시는 사랑. 그러니까 우리를 먼저 선택하시는 사랑. 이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냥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예수님이 우리 보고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느냐? 자, 오늘 복음 중간쯤에 보면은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땡땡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땡땡하여라. 내가 너희를 땡땡하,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자, 나오세요. 우리 중고등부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자, 좋습니다. 뿅망치 좋습니다. 갑니다. 참참참 아이고, 틀렸습니다. 참참참. 자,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떡하냐. 너 계속 떨어져서. 자, 유주 안녕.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떻게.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떻게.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떡하냐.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떻게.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 어떡하냐. 별이 안녕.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자, 내가 너희를 땡땡한 것처럼 너희도 땡땡하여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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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네, 맞아요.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아버지 하느님의 사랑이죠. 그거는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 그리고 먼저 내 소중한 것을 포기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선택해 주는 거. 예수님이 그 방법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방법으로 이웃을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여러분들, 원래 진짜 사랑은 이 하느님의 사랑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다가가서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요. 사랑은 핑계대지 않습니다.
근데 어설프게 사랑하거나 사랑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핑계를 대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지 않아요. 진짜 사랑은 이 하느님의 사랑을 담게 되어 있죠. 먼저 다가가서 먼저 사랑합니다. 먼저 내어줍니다. 왜요? 그 사랑하는 대상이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사랑의 열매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맺어내라고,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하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이제 마지막 문제가 나갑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하게 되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하게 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자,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땡땡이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에서 들은 모든 것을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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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자, <laughs> 좋아요. 네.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자, 나오세요. 자, 갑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 누가 될까요? 자, 갑니다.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야, 너 보고 했어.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해. 참참참, 아유 어떡해. 참참참 들어가시고, 일로 와요죠. 자, 갑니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해. 참참참, 아유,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자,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면 예수님의 누가 될까요?
몰라요.
들어가시고, 자, 뭐가 될까요? 3, 2, 1. 들어가시고, 자,
친구. 친구. 몰라요.
들어가시고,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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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예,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종이 아니라 친구가 되는 거죠. 예. 친구는 여러분들 함께 시간도 많이 보내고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자꾸 만나고 싶고 그런 사람이 친구죠. 그리고 내가 힘들 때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나에게 도움도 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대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길, 우리 모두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이웃들과 가족들에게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종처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의무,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예수님과 만나는 그 친구 같은 삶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기도손하고 눈 감고, 눈 뜬 친구는 물총 맞아요. 눈 뜬 친구는 예수님, 눈 뜨면 물총 맞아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안 되겠다. 뿅망치로 가야겠다. 먼저 다가가서 사랑하는 사랑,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하면서 선택하는 사랑, 그리고 함께 머물고 같이 있고 싶어지는 사랑, 이해할 줄 아는 사랑, 들어줄 줄 아는 사랑, 공감해 줄 줄 아는 사랑, 이런 사랑을 저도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실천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제 사랑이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사랑이 되게 도와주세요. 항상 나밖에 몰라서 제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지고 아파지는 그런 불행한 사랑이 아니라 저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이 기쁨을 얻고 생명을 얻을 수 있는 하느님의 사랑을 저도 꼭 실천할 수 있는 친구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